네, 안녕하세요. 눈설입니다. 제가 이거를 하다가 어, 중간에 끊겼는데요. 아이고, 중간에 끊겼는데 지금도 끊길 수가 있어요. 조심해야 되고요. 제가 어떻게 했냐면요. 어, 여기 이렇게 밑에 네 줄, 위에 세 줄, 위에 셋, 여기 하나, 셋, 셋, 셋 하나, 넷, 셋, 하나 이렇게 했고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흰색, 빨간색 이렇게 했어요. 음. 그런 다음에 다시 여기 밑에를 흰색으로 하는데, 아이고 왜 움직여. 흰 색깔로 하는데 얘는 한 칸 이렇게 한 칸 줄여서 이렇게 이렇게 한 칸 줄여서 쭉 해주시면 돼요. 아, 제가 이게 왜 끊겼냐면은 제가 건드린 게 아니고 배터리가 다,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끊겼고요. 만약 지금도 끊기면은 음 제가 지금 십 퍼센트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오 퍼센트가 달, 달게 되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빨간 색깔로 이 밑에 얘도 똑같이 같은 이렇게 한 칸 없앤 다음에, 아이고 잘 안 보시네. 한 칸 없앤 다음에 이렇게 제가 나중에 이걸 많이 만들, 만들잖아요. 이거 그냥 친구가 조그맣게 선물해준 거고 제가 정식적으로 살 거예요. 번개장터라는 데서 도안도 같이 사는데 그때 할 거라, 그때는 더 많이 만들어서 어, 그, 그 다음 뭐 작품 소개 같은 거 할 거고요. 아, 제가 베이비돌이랑 펄러비즈를 하고 있잖아요. 저희 여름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셨잖아요. 어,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럼 이제 이게 마지막, 어? 잠깐만. 아, 아니네. 이거, 이거 없애야 돼요. 이거 양쪽에 없애고, 양쪽에 없애서 이렇게 짜르륵 짜르륵 되게. 보셨죠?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하시고, 밑에 이제 마지막인데 여기가, 여기는 다섯 줄이에요. 여기 빨, 흰, 빨, 흰, 빨, 흰 이렇게 됐고요. 네, 다리미질 하고 오겠습니다. 네, 다리미질 하다가 끊길 것 같아서 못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음, 눈설의 아디다스, 아디다스 문양, 문양, 아디다스 문양이라 했나 그걸? 문양 만들기. 그렇게 할게요. 문양 만들기였습니다. 그러면은 잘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